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요, 코스피 지수가 단기 상승에 따른 조정, 하락이 나오면서 삼성전자 주가 또한 지난주에 이렇게 이십일선을 이탈했지만요, 삼 거래일 만에 바로 이십일선을 회복해주는 주가 모습 나와주었죠. 저는요, 지난주 화요일에 삼전 주식 육만 오천 원에 한 번 수익 실현한 이후 천일선, 요 중요한 천일선이 지지되는 모습 나오면서 또다시 삼성전자 주식수 늘려가면서 재매수했다 영상으로 말씀드렸죠. 삼성전자요, 주가 차트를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요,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 장기 이평선인 요 중요한 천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면서 외국인들 또한 매수세가 나왔다는 건요, 삼성전자 주가가요, 단기 조정 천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짧게 마무리한 다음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요런 신호이기 때문에요. 저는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한테 천일선 지지가 나왔다면 또다시 이십일선을 회복해주는 주가 모습 나올 수 있다. 그러니 육만 삼천오백 원 이 이하로는 삼전 주식 매수하셔라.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요, 저 또한 삼성전자 주식 삼백이십 주 매수 진행했는데요. 최근요, 삼성전자 수급 보시면요, 계속해서 외국인들 요런 매수세 꾸준히 들어오면서 외국인 보유 지분율이 여러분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오십일 점 팔 퍼센트. 일 년 만에 외국인 보유 비율 최고치를 기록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처럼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매집, 매수한 이유는요, 아마도요, 삼성전자가 반도체 감산 효과로 인해 삼 분기부터는요, 디램, 그리고 사 분기부터는 낸드플래시 이 가격이 회복세로 전환되면서 아마도 삼 분기부터 실적은 적자를 탈피하면서 실적이 회복될 가능성 너무나도 높을 거다. 그래서 현재 외국인들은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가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전망하면서요, 계속해서 이렇게 보유 지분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최근 영상에도 삼성전자 올 한해 투자 전략은 아마도 그냥 계속해서 조정 없는 상승이 아닌 저점을 이렇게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꾸준하게 올 한 해는 나올 수밖에 없으니 단기 고점 부근에서 비중 줄여서 또다시 눌림목 조정, 요런 저점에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이런 눌림목 조정, 이걸 피하면서 더 큰 수익을 삼성전자 주식으로 복리로 안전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삼성전자가요, 이천이십삼 년 올 한해 주가 흐름 계속해서 상승만 나오기는 아마도 힘들 겁니다. 여러분, 삼전 주가가 팔만 원 이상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작년 한 해 이렇게 많이 하락했죠. 하락해서 물려있던 이런 악성 매물을 천천히 천천히 소화하면서 외국인 보유 지분 오십삼 퍼센트까지 늘려가야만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팔만 전자 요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그래서 이십일선을 지난주에 이탈한 이후 이렇게 무려 삼 거래일 만에 또다시 이십일선을 회복해 주었다면 아마도 오월달 삼성전자 주가 흐름 고점 추세선 요 가격까지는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 예상할 수 있겠죠. 삼성전자요, 일봉 차트 보시면 현재 지금 이렇게 저점 가격을 쫙 여러분들이 한번 연결해 보면요, 아마도 신기하게도 저점이 높아가는 요런 상승 나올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최근 또 고점 가격, 이 가격 또한 쫙 연결해 보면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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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이 높아가는 상승, 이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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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파동이 나올 때 고점 추세선 가격 근처를 돌파 못할 때는 이때 비중을 줄여서 또다시 저점 추세선 요 가격 근처에 매수하면서 삼성전자 주식수를 계속해서 올 연말까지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올 한해 삼성전자로 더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이겠죠. 저는요, 영상에서 삼성전자 주식 계속해서 늘려가면서 올 연말까지 매매를 꾸준히 할 계획이다 영상으로 약속했죠. 저는요, 삼성전자 올 일월달에 처음 몇 주 매수했죠? 이백구십오 주 매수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지난주 삼성전자 주식수 조금 늘려가면서 현재 지금 삼백이십 주 보유하고 있는 거 화면에 직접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저는요, 만약 이번 오월달에 삼성전자 주가가요, 고점 추세선 가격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다시 매도 진행하면서 꼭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요, 다시 한번 삼성전자를 저점에 매수하는 이런 기회를 꼭 가지려고 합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저처럼 단기 매매보다는 나는 장기 투자 선호한다 이런 분들은요, 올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요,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셔도 정말로 괜찮은 종목입니다. 하지만 삼성 주가 제가 계속해서 요런 하락 없는 상승 나올 수 없다. 그래서 만약 이월달 삼월달처럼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요런 하락 나는 피하고 싶다. 오월달 고점 추세선 가격 돌파하지 못할 때 비중을 줄여야겠죠. 그런 다음 어떻게 하셔야죠? 바로 주식 사면 안 되죠. 꼭 현금을 종목처럼 보유하고 계셨다가 또다시 천일선이나 이 저점 추세선 이 가격 근처 눌림목 나와줄 때 매도한 만큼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요, 아마도 분명히 삼성전자 수익률 더 키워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일 겁니다. 제가 삼성전자 주가가요, 올 연말쯤 아마도 팔만 원 가격까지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다 자주 말씀드렸죠. 그럼 왜 올 한해 삼성전자로 여러분들과 방송에서 함께 매매를 같이 하고자 하는 이유 뭘까요?
외국인들이 올 한해 사 개월 동안 삼성전자 주식 약 육조 원 넘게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이 보유 지분 수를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다는 건요, 그만큼 삼성전자 주가가 단기 급락이 없는 주식이다 보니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매매하시기가 리스크가 없고 안전하다는 겁니다. 절대 하락이라는 큰 리스크가 없다 보니요, 여러분들이 급등주나 테마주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안전하면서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더, 더 좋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투자 전략이겠죠. 제가 앞에서 삼성전자 현재 외국인 보유 지분 오십일 점 팔 퍼센트 넘기면서 최고치 기록하고 있다 설명드렸죠. 이처럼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삼성전자 보유 지분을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또한 매수나 매도 타점 이것만 잘 잡는다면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리스크는 없다 보니요, 아마도 안전하게 주식 투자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주식을 잘 모르는 주린 투자자분들은 현재 지금 이차전지 상승 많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그냥 지금 따라가기보다는요, 삼성전자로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도 아마도 리스크 없이 좋은 투자 전략이겠죠. 여러분, 주식 투자하실 때요, 욕심을요 너무 많이 내신다면요, 결국 손실 볼 확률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게 주식일 겁니다. 최대한 잃지 않는 투자, 이걸 진행하면서 큰 리스크 없이 매수, 매도 이런 패턴을 꼭 파악하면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분명 올 연말에 여러분들 만족할 만한 수익 거둬갈 수 있겠죠. 꼭, 꼭 여러분 명심해 주시고요. 혹시 삼성전자 매수, 매도 시점 잡는 게 나는 좀 어렵다, 그리고 나도 계좌에 중소형주, 무료 추천주 요렇게 받으면서 삼성전자를 올 연말까지 저랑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라도 언제라도요, 상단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삼성이라고 두 글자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담 먼저 해결해 드린 다음에요, 저하고 삼성전자 같이 매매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앞에서요, 앞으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보유 수량, 지분 늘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저점이 높아가는 상승 올 연말까지 나올 가능성 너무나 높다. 그래서 삼성전자로 안전하게 투자를 선호하는 분들은 이번에 삼성전자가 오월달 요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비중을 줄여서 또다시 저점 눌림목 조정 나올 때 이때 매수해야만 은행 이자보다 더 큰 수익 안전하게 만들 수 있다. 여러분 꼭 명심해 주시고요.
혹시 주식 투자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삼성전자 이 종목으로만 주식 투자하는 걸 선호한다 나는, 그래서 삼성전자 단기 매수나 매도 시점 도움이 꼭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호로 삼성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가장 먼저 지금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리스크 포트폴리오 상담 먼저 해드린 다음에요, 저하고 삼성전자 주식 같이 매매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